네, 여러분 뒤로 도셔서 대통령님을 바라보면서 생일 축하 노래를 먼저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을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생신을 축하드리는 마음을 다 같이 담아 생일 축하송은 두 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 여러분 사랑의 마음을 담아 그리운 마음을 담아 큰 소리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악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케이크 커팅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진짜 케이크를 커팅하는 그날을 기약하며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기약하며 케이크 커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일 축하 음악을 계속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염라대왕님 반갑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도 볼륨을 좀 낮춰서 틀어주세요.
예, 정반왕님 감사합니다. 예, 들초님 반갑습니다.